아멘. 어, 사랑하는 남편에게 자주 듣고 싶은 말이 어, 이 말이 아닐까 생각이 됩니다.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 <laughs> 이 말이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당신의 몸이 너무나 아름답고 아름답습니다. 오늘 어, 이 신부와 신랑과의 만남을 통해서 어, 신랑이 신부에게 지금 말하고 있는데, 이 신부가 이 모습을 단장했기 때문에 너무 아름답고 아름답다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주님을 믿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여덟 가지를 단장해야 되는데 그 여덟 가지가 뭔지 오늘 사장에 있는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모습을 보았으면 합니다. 오늘은 두 가지를 먼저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한마디로 내 사랑 너는 어여쁘고 어여쁘다라는 말은 너는 정말 아름답다라고 말합니다. 왜 아름답냐면 이 땅에 어, 너가 그냥 태어난 게 아니라 네가 사명을 위해서 태어났는데 너는 나의 기름 부음 받은 자인데 내가 너에게 기름 부어 주러 왔는데 네가 가져야 할, 특별히 교회가 가져야 할 여덟 가지 이것을 통해서 너는 어여쁜 자녀가 되길 원한다라는 마음이 어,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 보면 어여쁘고 어여쁘다 너울 속에 있는 내 눈이 비둘기 같고 라는 말씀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먼저 어디가 어여쁘대요? 내 눈이 어여쁘대요. 내 눈이. 눈이 참 아름답대요. 너울, 그런데 그 눈이 너울 속에 감추어져 있는 어, 그 눈이래요. 이 너울은 옛날 신부가 면박을 이렇게 쫙 쓰잖아요. 베일처럼 가려진 것처럼. 그러니까 베일 속에 가려진 내 눈이 너무나 비둘기 눈같이 아름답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 비둘기라는 것은 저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항상 자기의 짝이 죽으면 다른 짝을 찾지 않습니다. 어, 그래서 어여쁘고 어여쁘다라고 말하는 것은 이 비둘기처럼 너는 늘 순결하구나. 한번 마음을 품으면 그 마음이 변질하지 않는 너의 마음이 참 어여쁘다, 어여쁘다라는 겁니다. 순결한 눈, 비둘기의 눈은 두 사물에 초점을 두지 않고 시계만 바라보면 시계만 보고 한 곳만 바라보면 한 곳만 봐요. 오늘 돌아가실 때 비둘기의 눈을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 어떤 눈인지. 어, 다른 곳에 시선을 두지 않습니다.
비둘기의 눈과 같이 너의 눈이 그렇다라는 겁니다. 한 마음으로 한 곳만 바라보는, 한마디로 주바라기가 되어 있다라는 존재이죠. 어, 다른 곳에 나의 순결함을 뺏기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는 거예요. 우리 믿음의 사람들 그리고 교회가 가져야 할 가치관이 여기에 있습니다. 우리가 때로는요, 주님만 바라보다가 누가 말만 하면 옆을 바라보고, 누가 이, 어, 이 코로나십구로 교회에 대해서 쭉 말하면 갑자기 시선을 쫙 돌려버리는데, 그러지 말고 오직 주님만 바라보면 우리가 이 세대에서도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다른 사람이 무슨 이야기를 하든, 다른 사람이 어떤 말을 하든 우리에게는, 우리는 그냥 주님만 집중하면 됩니다. 그런데 주님을 집중하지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말을 집중하거나 환경에 집중하는 순간에 우리는 함몰되기 쉽습니다. 그런 것을 주님은 아름답다, 아름답다 라고 말합니다. 다른 말로 말하면 너 참 잘한다. 너 사명자답게 잘 사는구나. 누가 봐도 너는 주님의 음성, 주님의 얼굴에만 시선을 두는구나. 이 부분을 지금 축복하고, 어, 칭찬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그 눈이요, 너울 속에 감춰져 있대요. 너울 속에 감춰져 있다는 것은 신랑만 보는 거예요. 신랑만. 신랑만 그 너울을 벗길 수가 있어요. 많은 사람들은 자꾸 계시를 원해요. 예언을 원해요. 여러분, 계시나 예언을요 너무 많이 들으면 헷갈리기 시작하거든요. 이 사람은 이 말하고 이 사람은 이 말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인지 이게 어떤 뜻인지 이거 모르거든요. 주님이 말씀하실 때 너울 속에 감춰져 있는 눈이라는 건 뭐냐면 주님과 나와의 개인적으로 은밀하게 보여지는 그 깊은 시간을 말합니다. 주님은 항상 대놓고 말하는 게 아니라 은밀하게 말해줘요. 그래서 때로는 주님과 은밀한 시간, 다른 사람이 모르는 나와 주님과의 감춰져 있는 이 너울 속에 있는 우리의 눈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어, 그러므로 때로는 주님과 나와의 이 은밀한 시간을 좀 가져야 돼요. 어, 때로는 어, 요즘 많은 사람들이 너무나 바쁘잖아요. 그러니까 너울 속에 감춰줄 시간이 없어요. 주님과 대놓고 다 다녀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 나를 좀 감춰줄 필요가 있습니다.
또한 오늘 두 번째 칭찬이 무엇을 칭찬하냐면 내 머리털을 칭찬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머리털이 뭐와 같대요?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염소떼 같구나 라고 말합니다. 어, 이 머리털이 길르앗의 어, 산기슭에 있는 염소떼, 염소떼와 같다라는 것은 어, 뭐 지저분한 검정 그 염소들처럼 막 검정하고 지저분하고 곱슬곱슬하고 막 그런 머리털을 말하는 게 아닙니다. 어, 여러분 성경에서 머리를 기른다라는 것은 무엇을 얘기하죠? 뭐가 딱 떠올라야 돼요. 뭐가 떠오르죠? 나실인이에요. 나실인. 어, 나실인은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이제 서원한 것이, 서원할 때 나실인의 서원을 하게 됩니다. 한마디로 나는 이제 하나님께 드린 자고 나는 이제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는 뜻이 이 머리에 있습니다. 삼손이 나실인이었죠. 그런데 나실인인데 하나님께 드린 자인데 하나님께 헌신한 자인데 하나님 앞에 헌신하지 않으니까 그 하나님이 주신 그 모든 은사들을 세상에 취하고 술에 취하고 어, 방탕에 취하니까 그 머리털이 잘리게 돼요. 머리털이 잘리게 되니까 비참하게 되죠. 오늘 우리의 삶에 이 머리털이 잘리지 아니하도록 우리의 삶에 그 머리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보통 어, 이 이십, 삼십 대는요, 머리 자르는 것을 굉장히 이게 그 자기의 뭔가를 잃을 것 같은 것처럼 머리 자르자고 하면 난리 나잖아요. 저희 딸도 머리 자르자고 하면 <laughs> 완전히 난리거든요. 이만큼만 좀 자르자라고 해도 얼마나 난리를 내는지 몰라요. 머리를 자르면 뭔가 안 좋은 것 같아요. 제 남자라서 그런지 왜 여자들이 머리를 잘, 긴 머리를 잘라내려고 하면 왜 그렇게 힘들어하는지 저는 잘 모르겠지만, 성경에서 말하는 머리는 아주 중요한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뭐라고요? 하나님께 드림과 헌신이에요. 난 이제 하나님께 드린 자, 드린 자고 난 이제 하나님께 헌신하겠다는 거예요. 그런데 머리털이 아름답다고 하면서 좀 비유를 좀 좋은 걸로 비유를 들었으면 좋겠는데 왜 염소로 들었을까요? 아니, 다른 동물이 그렇게 많은데 어, 사자의 머리털도 있잖아요. 어, 그런데 왜 사자의 머리털도 있는데 왜 하필 염소일까요? 잠언에 보면 잠언 삼십 장 삼십일 절에 보면 짐승 중에 강하고 뒤로 물러나지 않은 서넛이 있는데 그것이 사자, 사냥개 염소라고 적혀 있습니다. 한마디로 이 솔로몬이 지금 이 사자를 비유로 드는 이유가, 아니 이 염소를 비유로 드는 이유가 있습니다. 각각의 동물의 특성이 있지만 특별히 염소 떼와 같다라는 것은 염소는 물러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헌신과 주님 앞에 드려진 사람은 염소 떼와 같이 물러나지 않아요. 특별히 배부르면요, 이 염소는 말을 안 듣고요, 자기 고집이 심합니다. 주님 그 뭔가 위험하면서도 당당하게 그 걸음을 지키고 든든하게 있으려고 하는 게 염소 떼들입니다. 염소만 있는 게 아니라 염소 떼는요, 무리가 와도 떼가 한꺼번에 몰려들기 때문에 당당하다라는 거예요. 저는 여러분이 이런 당당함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데 당당하지 못하고 주님 앞에 헌신하려고 하는데 마음이 이랬다 저랬다 하지 말고 주님 앞에 당당하는 믿음의 자녀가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 앞에 드리려고 하는데 아까워가지고 못 드린다 하거나 언제나 늘 주님 앞에 당당해서 주님 앞에 드리는 믿음의 사람이 되길 바랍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길르앗의 염소래요. 길르앗. 왜 길르앗을 거기다가 넣었을까? 염소떼, 내 머리털은 염소떼 같구나 라고 하면 좋은데 거기에다가 하나를 더 추가했어요. 그 앞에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이라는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길르앗에 있는 산기슭에는요, 풀이 많아요. 거기에서 풀을 많이 먹은 염소떼는 당당해지더라는 사실입니다. 한마디로 위풍당당하고 사자가 있어도 당당하게 지켜내는 이 염소떼들은 특징이 하나 있으면 있다면 많이 먹었다는 거예요. 배고프면요, 염소떼는요, 자기 감정의 조절을 못해요. 여러분이 배고프면요, 잘 못 지켜요. 감정 조절 못합니다. 제가 신앙생활 할 때요, 참 하나님의 말씀 안에 계속 먹, 먹고 있는 사람은 당당하고요, 어떤 위기 앞에서도 든든히 서가요. 근데 언제 시들시들하냐? 이 육이 배고픈 게 아니라 영이 배고프면요, 사람이 시들시들해요. 이 이랬다 저랬다 해요. 여러분, 길르앗의 염소, 길르앗 산기슭에 누운 이 염소떼와 같이 풍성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많이 먹지 않으면요 넘어져요. 말씀의 공급을 받아야 돼요. 주님이 그 위풍당당한 걸음 뒤에 그것을 보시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성경 공부를 여러분 많이 자주 하시길 바랍니다. 교회에서 가르치는. 그래야 여러분이 말씀을 먹으면요 위풍당당해지고 담대해져요. 그런데 말씀이 점점 점점 없으면요 순종이 안 따라와요. 헌신이 못해요. 그런데 말씀을 알면요 갑자기 담대해지기 시작합니다. 갑자기 당당해지기 시작해요. 교회의 아름다운 모습이죠. 교회의 아름다운 두 모습을 오늘 말씀드렸습니다. 첫 번째는 뭐가 아름답다고요? 눈이 아름다워야 돼요. 우리 믿음의 사람은 보는 거 잘 봐야 됩니다. 보는 걸 잘 봐야 되는데 주님만 바라봐야 되는데 자꾸 다른 시선을 바라보고 다른 거를 바라보는 그 눈 보면 안 돼요. 우리는 머리털이 잘 주님 앞에 드려져야 돼요. 헌신하고 나실인처럼 주님 앞에 드리는 이 헌신의 삶이 있어야 됩니다. 그러려면 길르앗의 산기슭에 있는 염소떼와 같이 풍성한 주님의 말씀을 먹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리 믿음의 사람도요 말씀을 안 먹으면요 넘어져요. 목사인 저도요 공급을 안 받으면 쓰러집니다. 그래서 제가 세미나를 가는 거고 제가 뭔가를 계속 배우는 겁니다. 왜냐하면 안 배우면 제가 이제 다 아니까, 목사니까, 나는 이제 이 정도는 다 아니까. 저희 아내 가끔 그러더라고요. 여보, 그렇게 설교 한 편 준비하는데 왜 그렇게 힘들게 하냐고, 아는 거 아니까 그냥 스토리만 얘기하라고 그렇게 <laughs> 말씀하더라고. 대충 한번 해보라고. 그런데 그게 안 돼요. 그러면 제가 죽어요. 그러면 우리 모두가 죽어요. 힘들어도 계속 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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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서 계속 하나님의 말씀을 더 진액을 짜내야 거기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지는 겁니다. 아는 내용이라고 대충 한번 해보면 그냥 할 수 있겠죠. 그러나 그 속에 저는 그러나 진액을 짜려면 그만큼 힘들고 그만큼 쉴 틈도 없고 그만큼 피곤하지만 그러나 거기에는 또 다른 하나님의 말씀하는 바가 있거든요. 우리의 헌신은 이런 헌신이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계속 먹어야 돼요. 어제 밥 먹었다고 안 먹어보세요. 굶주릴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사람이요 굶주리면요 예민해지기 시작하거든요. 살짝만 건드려도요 확확 나타나요. 특별히 남자들은 더 그렇습니다. 밥 안 주잖아요. <laughs> 밥 안 주면 막 드러나잖아요. 그것처럼 우리의 영혼도 마찬가지예요. 우리의 영도요 말씀을 안 먹고 충분한 주님의 공급을 받지 않으면요 영혼이 예민해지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내가 예민하다 그러면 아, 말씀을 안 먹는구나. 내가 헌신이 안 되고 내가 주님 앞에 드려지지 못하고 쪼잔해지고 있다 라는 것은 내가 지금 요즘 공급을 못 받고 있구나 라는 거예요. 그거를 발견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말씀 가운데 풍성한 공급을 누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바랍니다. 그래야 위풍당당한 염소 떼처럼 당당하게 설 수 있어요. 어떤 적들 앞에서 다 서가지고 쓰러지지 않는 그 머리털과 같은 위풍당당한 이런 모습이 우리의 사역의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는 건 이 두 가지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원할 때, 이 세상 앞에 섰을 때 하나님 앞에 헌신하겠다고 하는데, 하나님 앞에 드려지겠다고 하는데 금방 사람에 따라 환경에 따라 이랬다 저랬다 하는 사람이 아니라 당당하게 어떤 환난과 위기가 와도 딱 서서 난 넘어지지 않으리라, 난 당당하리라, 이렇게 서 있는 우리의 삶이 되고, 내 눈이 이 세상의 유혹 앞에 쓰러지지 않고 언제나 주님만 바라보며 순결한 눈처럼 그렇게 주님을 쳐다보는 이 비둘기의 눈, 너울 속에 깊이 주님과의 깊은 친밀함을 누리는 우리의 삶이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